자, 지금 시간이 2023년 5월 25일 목요일 오후 4시 54분입니다. SQQQ. 자, 28.65 왔나요? 28.65? 26.65인가요? 잠깐만요. 네, 26.65. 종가는 26.67. 그러니까 하단선까지 감아 올렸어요. 예, 하단선까지 감아 올렸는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리고 하단선을 벗어난 건 밀렸어. 여기 상단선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하단선까지 감아 올렸고 상단선에서는 밀렸고. 예, 그래서 봉이 이렇게 그려졌어요. 일봉이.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그냥 전향이에요. 그냥 전향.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딱 힘의 균형을 맞춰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봉은 올라가면 누르고 월봉은 내려가면 받쳐주는 딱 그 상황인데, 지금 엔비디아, 예, 실적 발표해가지고, 예, 난리잖아요. 1.38% 상승하고 있어요. 선물이. 그러면 시초가는 저 밑에서 시작할 거잖아요. 예? 시초가는 저 밑에서 시작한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예? 시초가는 저 밑으로 갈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일봉은 해석이 안 돼요. 예? 일봉은 해석이 안 되니까 이제 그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아, 참. 주봉은, 아니 월봉은 지금 사거래일이 남았어요. 사거래일. 사거래일이 남았기 때문에 이제 사거래일이 지나면 이 하단선도 없어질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감안하셔야 되고, 그럼 이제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하면 이게 지금 해볼 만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주봉이 양봉으로 끝난다. 그러면 해볼 만한 상황이 되는데, 지금 오늘 만약에 이제 개파락이 올 거잖아요. 개파락이 와서 거의 이제 시가까지 갈 건데, 응? 지금 모양새로 봐서는 지금 주봉이 어디냐면 거의 시가 부근 했거든요. 그러면 양봉이지. 그러면 한 25.5 정도까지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수치면 25.5까지 내려갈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걸 이제 감아 올렸다. 예? 이걸 감아 올리면 이제 양봉으로 가려는 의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상승하려는 의지가 있는 거고, 이게 만약에 감아 올리지 못하고, 예, 이대로 끝난다 그러면 주봉은 상승하기 굉장히 어려운 형태가 되는 거예요. 왜? 지금 저가는 붕괴됐고, 예, 음봉을 그리거나 십자봉을 그리면 저가를 지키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지금 구조에서 보면 저가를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저가를 지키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 주봉이 끝나면 해볼 만한 거예요. 다음 주가 되면. 근데 지금 이게 개파락이 나와가지고 이걸 감지 못하면 상단선은 내려오고 하단선은 그렇게 발달하지 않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그런 상태가 되면 별로 유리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봉은 저가가 깨질 거잖아요. 그럼 일봉은 매수 아니야. 예? 일봉은 매수 아니고 오늘 봐야 될 건 주봉에 다시 감아 올리는지 아닌지 그걸 보셔야 돼요. 예? 자, 매수 전략은 전봉의 저가를 지키면 월봉의 하단선이 있으니까 매수해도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중에 주봉은 제외잖아요. 저가가 깨졌으니까. 그럼 일봉이 지금 이틀 연속 저가를 지키면서 올라왔는데 오늘 저가를 깰 거니까 오늘 매수는 안 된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오늘 갭하락 떴다가 양봉 내면 내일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오늘 갭하락 떴는데 음봉으로 마감하면 내일도 매수를 못하니까 이번 주는 그냥 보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